반동 장난 아닌데 이거? 안녕하세요, 노멀슈트입니다. 오늘 리뷰할 물건은 VFC사의 VP9입니다. 꽤 신형 handgun인데 스틸 옵션을 직접 세팅을 하셔서 저에게 위탁을 주셨습니다. 자, 그러면 외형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기본적으로 외형은 굉장히 깔끔하고 슬림하게 잘 나왔고요. 그립도 굉장히 입체적이죠? 이 손에 감기는 맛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레일이 있고요. 상부 슬라이드는 기본적으로 메탈 슬라이드 세팅이 되어 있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유광 검정에 도색이 되어 있는 슬라이드가 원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거를 제거를 하고 타이탄 슬라이드라고 메탈 슬라이드를, 그것도 스틸로 된 슬라이드를 옵션을 올려주셨고요. 배럴도 한 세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똑같이 스틸로 되어 있습니다. 각인도 정확하게 잘 박혀 있습니다. 이 스틸 슬라이드가 올라서 그런지 무게가 굉장히 묵직하고요. 앞쪽에 보면은 나사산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 소음기를 장착을 하거나 tracer를 장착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뒤에 보면은 코킹 인디케이터가 있어서 장전이 되면은 뒤에 빨갛게 점이 튀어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격발을 하면 이렇게 들어가죠. 굉장히 디테일하고요. 트리거도 보면은 이중구조 트리거로 되어 있어서 충격에 의해서 트리거가 뒤로 움직이거나 그러진 않고 이제 사람이 눌러야지만 방아쇠가 움직이는 거겠죠. 슬라이드 멈치는 이렇게 양쪽으로 움직일 수 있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엔 똑같이 스토퍼가 원래 있는 위치에 잘 있습니다.
그렇죠. 분해 레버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서 앞으로 이렇게 슬라이드해서 분해를 할 수 있고요. 하부 세팅은 그냥 아무것도 건드리지 않은 순정입니다. 하부의 해머가 굉장히 굵어요. 거의 부러질 이유가 없어 보일 정도로 구조도 굉장히 심플해서 웬만하면 박살날 이유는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hop-up 조절은 일반적인 글록 비슷하게 챔버 밑에 다이얼이 있는데 이걸 돌려서 hop-up을 조절하게 되고요. 이 스프링 있죠? 리턴 스프링은 스틸 슬라이드를 꼈기 때문에 좀 더 반응성을 높여주기 위해서 스프링 이중 구조로 넣어줬습니다. 가이드는 순정이고요. Hop-up은 집탄을 위해서 maple leaf hop-up을 장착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한번 확인해볼까요? 그러면은 이렇게 녹색의 hop-up 고무가 보이죠? 이게 보면은 건든 게 거의 없죠? 슬라이드, 배럴은 같이 한 세트니까 하부는 순정, 그 다음에 반응성을 위한 스프링 세팅. 자, 이 세팅에서 반동도 굉장히 괜찮았고요. 그리고 작동성도 좀 감명 깊었다고 해야 되나요? 일반적인 파워가스로도 굉장히 잘 움직였습니다. 자, 그러면 그걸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가스는 화이트 퍼프 디너고요. 실내 기온은 21도입니다. 어우, 이건 넣는 게 이렇게 까다롭냐? 자, 볼까요? 야, 이 느낌 굉장히 순발력 있고 묵직합니다. 자, 써보겠습니다. 야, 굉장히, 이거는 세팅이 밸런스가 너무 좋네요. 일반적인 가스 핸드건보다 훨씬 더 높은 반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세팅 밸런스가 좋은 총입니다. 좀 감동받았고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가스를 넣을 때 주입하는 게 있어서 약간 까다롭긴 하네요. 자, 이렇게 확인을 해봤으니까 사격을 해봐야겠죠? 지금 실외 기온은 영하 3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간단하게 한 6m 거리에서 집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내 기온은 21도고요. 사격 타겟은 6m 거리에서 사격할 것 같습니다. 탄을 채우고 바로 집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반동씨. 이게 문제점이 탄창 고정이 지금 디럭스 버전이 되면서 개선이 됐는데도 탄창이 좀 잘 빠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설계상의 문제인 것 같고요. 지금 쏘면서도 밑으로 빠졌죠? 반동 때문에 더 잘 빠지는 것 같습니다. 반동 장난 아닌데 이거? 자, 또 빠졌어. 자, 일단 집탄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6m 집탄입니다. 쏘면서 조금씩 올라가는 걸 보니까 기화율이 조금씩 변하면서 위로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정해지는 것 같습니다. 좌우로는 안 벌어지니까 사수에 영향이 없던 걸로 보고요. 총 자체의 집탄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훌륭한 편은 아니네요. 자, 조금만 더 쏴보면서 성능 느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힌 물건이고요. 리얼리티도 좋고 반동도 자, 너무 좋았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탄창을 잡고 있는 캐치의 스프링이 약간 물렁해서 반동이 세게 부딪혔을 때 스프링이 유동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풀리는 것 같고, 그러면은 잡으려면은 스프링을 좀 더 강한 걸로 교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날씨가 날씨인지라 실내 기온이 21도라도 겨울이라서 냉각이 되면서 급격하게 이제 효율이 내려가는 모습을 보였고요. 스프링을 좀 더 무른 거를 두면은 좀 더 잘 쳐줄 것 같기도 한데, 뭐 그러면은 반동에 좀 많은 불이익이 있으니까 그런 세팅은 추천하지 않고요. 아주 멋진 물건이었고요. 위탁을 주신 구독자분에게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 지금까지 노멀슈트였습니다.